꽃보다 파리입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저희는 지금 봉쇄 기간이어서 밖에 나가는 것조차 자유롭지 않은데요. 어, 이제는 집 밖에 나가려면은 이동 허가증을 받아야 하는데요. 예전에는 이렇게 종이에 다 작성을 해야 했는데 이제는 휴대폰에도 작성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시-, 나가는 시간, 또 왜 나가는지까지 작성을 하면 큐알코드가 와서 그 큐알코드를 가지고 밖을 나갈 수가 있어요. 이 봉쇄 기간에도 나갈 수 있는 경우는 꼭 필요한 생필품을 사거나 또 도움이 필요한 가족을 방문하는 것도 가능하고요. 초중고 학생들은 학교에도 가고 있고요. 하지만 재택근무를 권고하고 있어요. 저는 지금 마트에서 필요한 것들이 있어서 이 핸드폰에 이동 허가증을 작성해서 가지고 또 한국에서 가져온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를 착용을 하고 밖에 나가려고 해요. 이 길이 차가 정말 많은 길인데 확실히 사람이 없긴 없네요. 차도 안 다니고. 이 길이 여덟 시만 되면 이렇게 박수를 다 나와서 치던 그 거리인데 이번에는 여덟 시에 이렇게 박수 치는 그거는 아직 시작을 안 했네요. 나중에 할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피자 배달하는 데는 문이 열렸고요. 네, 당당하게 마스크 안 하신 분도 계시네요. 벌금이 백삼십오 유로거든요. 어, 이분도 안 하시고 <laughs> 한 십팔만 원 정도 하는데, 네, 여전히 또 저렇게 자전거를 타는 사람들은 마스크를 안 해도 돼요. 슈퍼는 지금 다 문을 열어놨는데요. 그때처럼, 어, 줄을 서고 사재기가 있고 그런 것 같진 않아요. 할로윈이라고 이렇게 데코도 해놓고요. 그래도 삼월 달과는 조금 다른 분위기가 있기는 해요. 지금 다른 곳은 빈 곳은 없는데 여기 고기 소고기 칸인데 소고기 칸이 비었네요. 다른 곳은 빈 곳이 별로 없는데 여기 또 이번에도 휴지가 많이 조금 빈 곳이 보이고요. 다른 데는 비슷한 것 같아요. 이렇게 빈 곳이 많이 보이진 않아요. 이 정도? 네. 이렇게 큰 마트들은 문을 열었고요. 저기 빵집도 문을 열고 약국도 문을 열고요. 식당은 지금 문을 다 닫았어요. 이렇게 배달이나, 어, 가져가는 음식들은 문을 열었네요.
이렇게 작은 상점들은 문을 닫았어요. 또 큰 마트나 몰은 문을 열고. 그러니까 당연히 좀 불만들이 나오는 건 좀 당연한 것 같기도 해요. 여기도 보면은 부동산은 문을 닫고 또 안경점은 문을 열고 이렇게 큰 마트들은 문을 열었는데요. 삼월 달에는 여기 줄이 쫙 서 있었는데 지금은 그런 사재기나 이런 것들은 없는 것 같아요. 삼월 달에 지내보니까 사재기를 할 필요가 없었다는 걸 느꼈던 것 같아요. 길거리의 사람들은, 어, 많이 줄었죠. 봉쇄는 됐지만 할로윈은 지키자는, 할로윈은 즐기자는 분위기인가 봐요. 사람들도 슈퍼에, 마트에 많이 와 있고 분위기는 똑같네요. 뭐 어디 안 채워진 것도 없고, 네. 이렇게 신선한 과일들도 많이 있고요. 과일, 야채 많이 있고요. 할로윈이라고 이렇게 호박도 파네요. 버섯도 팔고요. 지금 버섯 시즌이라고 하더라고요. 원래는 물이 이렇게 봉쇄가 되면은 물이 제일 먼저 동이 났었는데 지금은 물이 조금 없는 것 빼고는 정상적으로 다 있네요. 여기는 고기칸이고요. 모노프리에는 이렇게 옷 종류도 팔고요. 저쪽에는 화장품도 팔고 책도 팔고 거의 뭐 안 파는 거 없이 다 판다고 보면 되겠죠. 삼월 달에도 다른 상점들은 다 문을 닫아도 이 와인 전문점은 문을 열었는데 이번에도 와인 전문점은 문을 열었네요. 사람이 확실히 많이 줄어들었죠. 이제는 그래도 마스크도 잘 쓰고 다니고 이제 장을 봐서 꽃보다 파리에 들어가고 있어요. 오늘 오랜만에 날씨가 참 좋았는데 이 꽃보다 파리가 반짝반짝 빛나고 있네요.